Good morning. <laughs> 미국 하숙생활. 어?
어? 외국인이야. Scam likely.
아니야. 받지 않아. 오, 제가 핸드폰에 미국 번호가 있거든요. 이상한 번호가 전화 왔어. 보이스피싱 같은 건가 보다. Anyway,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국 산호세입니다. 고모네 집이에요. 고모네 집에서 지금 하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모네 집에 있는 저희 사촌 동생의 방이고 저희는 여기에서 지내면서 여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 고모랑 고모부가 적극적으로 추천해주신 산호세 근교 여행을 가려고 해요. 몽트레이와 카멜이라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를 내려가는 길이 바다가 보이고 되게 예쁜 마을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보고 이 하이웨이로 올라오면 어떠한 아울렛이 있다. <laughs> 그 아울렛을 또 한번 들려보려고 해요. 우리 아울렛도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모한테 물어봤어요. 차이가 많이 나느냐, 한국에서 파는 것들과. 그랬더니 오, 그럴걸? 사람들이 정말 많이 가던데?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도 가봐야 되니까 남들 가는 데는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겸사겸사 가볼 겸 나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미국 집의 삶, 미국 집 life, American house life. <laughs> 너무 편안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춥지 않다.
응. 좀 움직이면 괜찮아. 진짜 2번으로 메모리 해놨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타면 2번 누르면 자동으로 돌아가.
네.
그러면 됐고, 혹시 가다가 헷갈리거나 그랬으면 나한테 전화하면 내가
오케이. 전화할게요. 네. 파이팅!
화이팅!
재밌게 놀다.
화이팅! <laughs> 네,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좌회전으로 가볼게요.
네.
우회전으로 가야 되네요.
왜 우회전으로 가요? 헉, 지금 너무
그래도 내비를 켜줘야 돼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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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오케이. 다녀오겠습니다. 일로 가서 이렇게 틀으래, 도르래. 고모부는 이제 이게 익숙하지만 우리는 익숙하진 않으니까.
사람들이 그 불편해하더라고. 그러니까 그 남북 방향이 안 바뀌어.
네, 아.
그래서 헷갈릴 거야.
네.
두 개 같이 켜서?
일단 파킹 나와요. 파킹.
파킹.
아, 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넘어갈 때는
응.
네.
2차선으로 그냥 차 쫓아 천천히 올라가면 돼.
응. 아.
네.
스톱에서 3초 서야 되고요. 세상에, 미국이에요, 여러분. 아, 이 동네 진짜 미국 미국하지 않아요? 나 이런 거 꿈꿨다고, 이런 단층 집.
In a quarter mile, make a left turn on Lark Avenue.
Left turn이에요. 0.2마일, 320m 정도죠. 계산을 잘해야 됩니다. 1마일에 1.6km, 그지?
그 정도 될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아직 미국에 온 지 며칠이 안 돼서 그런지 이런 신호등만 봐도 막 좀 그래요. 막 신기하고 막 콩닥콩닥거리고 막 그래.
영화에 나오는 것 같아.
미국은 이 교통 법규가 좀 빡세다고 해야 될까? 그런 벌금 같은 게 진짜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막 300달러, 500달러 막 이렇대. 그러니까는 좀 조심히 잘해야 된다. 그리고 표지판이 되게 많다.
내비보다 표지판이 우선이라고 들었어.
아, 그래?
Freeway entrance south.
예. 여기 공짜길 입구입니다. 맞지?
역시.
직관적인 해석. Freeway entrance. 공짜길 입구. 가볼게요.
Right lane end.
여기 오른쪽 길 없습니다, 이제. <laughs> 여기 끝에 차선에서 천천히 가자. 지금 사우스 캘리포니아 17번 길입니다.
Follow 17 South 420.
미국 와서 또 다르게 느낀 점 하나는 단위 표시가 다르다.
온도랑 길이랑.
전부 다 달라. 우리는 킬로미터면 여기는 마일이고, 우리는 킬로그램, 그람이면 여긴 파운드고, 온도면 여기는 그 F 섭씨와 뭐 아무튼 그 차이가 또 있더라고요.
어,
다 달라. 계산법도 다르기 때문에 외워야 한다. 여러분, 뭐 저희보다 미국 여행 많이 하신 분들 당연히 <laughs> 계시겠지만, 미국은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만약에 경찰한테 잡혀서 서면 이렇게 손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찰이 서류를 이제 운전면허증, 보험증서, 차량 등록증 뭐 이렇게 달라고 한대요. 우리 고모가 다 챙겨주셨어. 덕분에 풍족해졌습니다.
그치, 우리가 언제 이렇게 해봐.
사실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은 한국 분들에게 많이 유명한 곳은 아니에요. 고모랑 고모부가 예쁜 마을이라고 가봤으면 좋겠다고 해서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건 또 우리가 그냥 넘길 수가 없잖아요. 이건 가봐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거기는 옛날에 캔 공장이었대.
응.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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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캔 공장이었는데 이제 문을 싹 닫으면서 그 남은 공간들을 활용해서 관광지가 된 거지.
맞아. 아. 또 그쪽 라인에 엄청 부자 동네가 있대요. 그래서 그 부자 동네에 길을 지나가려면 돈을 내야 된대. 근데 이제 거기가 관광 명소가 된 거죠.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좀 신기하잖아. 오늘은 현지인이 알려준 사람만 할 수 있는 여행. 진짜 길 예쁘다. 영화 같아. 지금 저 영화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영화는 약간 공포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어가다가 Oh my God! <laughs> 이러면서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지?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1.4마일 남았는데 차가 막히고 있어요. 와, 파도 봐. 우와.
Call your mama, say, hey, it's me. I just need some more mommy money.
운 좋게 주차 자리를 하나 딱 발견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타이밍 짱이야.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너무 예쁜 동네다. 위에 가봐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지?
4 hours parking.
나갈 때 내는 건가? 여러분, 여기 안 되는 거였어. 큰일 날 뻔했다. 왜냐면 여기 빨간색 바닥이어가지고 어쩐지 어쩐지 주차 자리가 있다 했다.
아, 그리고 놓쳤어. 아, 저 차 못 쓰나 보다.
아, 그래서 지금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아, 이동하자.
아, 들어가네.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큰일 날 뻔했네. 모르고 그냥 갔으면. 자, 이렇게 하나씩 알아갑니다. 아, 그렇네. 바닥에 십자가가 돼 있으면 양쪽에 될 수 있고 여기는 이렇게 될 수 없는 거였어. 오케이. 나 이제 이해했다. 너무 멋있다 여기. 빨리 내리고 싶어. 아무나 좀 집에 가세요. 나 주차하게. 여러분, 그리고 여기 정지선에서는 무조건 서서 3초 정도 양옆을 살피고 가야 합니다. 옛날에 일본에서 안 그랬다가 한번 혼난 적 있어가지고.
잡혔죠.
근데 미국도 똑같더라고요. 아까 원래 되려고 했던 데에 조금 밑에 자리가 났습니다. 처음 주차.
성공.
오케이. 이렇게 바닥에 십자가 안에 딱 이렇게 주차를 하시면 이 기계가 있어요. 우리는 이쪽 편이니까 1261인 거야. 근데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아, 18초 됐어.
18분 남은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4시간이 안 된 나간 거야.
아.
해보자. Right.
아, 1시간 1.75, max가 4시간. Insert and remove card with magnetic, 그냥 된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 안 나왔잖아.
잘 읽어봐.
Welcome to my.
응? 아, 그냥 대놓으면은 늘어나는 건가? 왜냐면 옆에 차는 그냥 0, 0으로 돼 있어서.
얘는 끝났는데 불법이지.
아, down and to the left. Down의 left 쪽에 magnetic 있어야 돼. Down의 left 쪽. Down and to the left. 네, 했잖아요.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laughs> 저 친구들한테 도와달라고 할까?
Excuse me. Can you help? How can we pay this? This is our car, but it's my first time, so how can I?
Okay. Let's see.
You have a credit card?
Yeah.
Yes.
So $1.75 for 4 hours.
Uh-huh.
Yeah, okay. Then I don't know. What do you do now?
I can't, I gotta get my glasses.
아, sorry.
<laughs> No, it's
<laughs>
I can't see.
그냥 코인을 바꿔와야 될까?
We need a young kid here.
<laughs> You are young.
<laughs> Yeah.
We need to remember.
We'll find another way.
Yeah.
<laughs> Thank you.
Okay. Thank you so much.
You might know inside one of the little stores how to do it.
Ah, okay.
Maybe.
Okay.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빼주고.
오케이.
More time. 카드를 잘못 꽂았었네.
이렇게 꽂았어야 되네.
반대로 꽂아야 되는 거야.
요 magnetic이 왼쪽 아래로.
왼쪽으로 가게.
뭐래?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1시간 5분 됐어요. 미션 성공! <laughs> 가보자. 근데 여러분 영상이 너무 웃기죠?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신 거 너무 감사했는데 하필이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도와달라 그래. 자꾸 잘 안 보이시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laughs> 할머니가 나한테 계속 미안하대. 자기 안 보여서. <laughs>
그냥 그 상황에서 눈에 보이는 분께 요청을 한 거야.
근데 마지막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니네가 우리보다 어린데 왜 우리 너네 우리한테 물어봐 이랬어. 니네가 더 어리잖아.
아니지. 우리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았는데 니네 우리보다 어리잖아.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아, 너무 재밌다. 그래도 해결했잖아.
그럼 하나씩 해결하는 거야.
아, 맛있는 냄새 나네. 배고파 혹시?
아니?
어.
네, 확인이요.
오, 없네. 어떡하지? 살까 말까? 그래도 하나 살까? 마음에 들지 않아. 사지 않을래.
오, 미국 스타벅스 앱까지 섭렵했네. 커피는 4.25불이니까 6,000원 좀 넘는다.
그럼 내가
어.
그냥 커피 한 잔 먹고 시작해야 돼.
응.
Yes.
On paper or machine?
Paper.
Yes, paper.
Anything else?
And one Americano grande size.
Is that iced or hot?
Hot.
Hot. Okay. Anything else? It's gonna be 19.20.
미국 스타벅스에서 주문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거 팁스 좀 좀 늘렸어.
와, 보면 컵 holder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컵이 두 개예요. 생분해되는 컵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원두 샀거든요? 근데 원두 금액이 15불인 거야. 14.
15불? 그냥
15불. 그래서 아, 좀 비싸다 했는데 450g이에요. 한국이 250g 정도 되거든요. 거의 두 배.
2만 원.
한국이 250g에 18,000원 정도인데 여기는 거의 두 배에 22,000원. 너무 잘 샀어요. 근데 한국에서 못 보던 원두야.
확실한 건 인건비다. 원두는 저렴한데 커피는 비싸.
그렇네. 그렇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좋다. 원두 사서 마음이 든든해졌어. 뭔가 하나하나 계속 퀘스트의 연속 같거든? 근데 잘 해내고 있다, 지금. 여기 동네는 주말을 맞이해서 나들이를 나오는 그런 정도의 동네인 것 같아. 약간 여주 아울렛 같은 느낌이랄까? 가족들도 많이 나오고, 커플들도 많고, 친구들도 많고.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 올해 밤켈 ambassador가 되었습니다. 짠! 어때요? 예쁘죠? 밤켈이 캠핑이나 아웃도어 뭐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잘 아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저희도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였어요, 원래부터. 네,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올해 동안 함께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덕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덕이도 엄청 잘 어울려.
일단 자기에 맞는 옷이 있다는 점.
맞아. <laughs> 맞아.
맞는 옷이 있어서 너무 좋고 개인적으로 아웃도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영덕이 바지 샀어요. 청바지 입은 거 아마 처음 보실걸요? 영덕이가 그동안 청바지를 되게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미국에 와가지고 리바이스를 가야겠다가 이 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가서 봤는데 바지 종류가 진짜 많더라고. 그래서 한 20개 정도를 입었는데 영덕이가 몸이 좀 이상해. 허리가 맞으면 허벅지가 너무 타이트하고 길이가 짧고, 길이가 맞고 허벅지가 맞으면 허리가 크고 뭐 이래서 옷이 없는 거야. 마지막 딱 하나를 잡고 이거 안 맞으면 없다, 리바이스도 안 된다 했는데 너무 예쁘게 맞는 거야. 진짜 마침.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역시 미국은 미국이었어. 전에 일본 가서 리바이스 한번 갔었는데 그때도 없었잖아.
왜 그러냐면 아시아에서는 Asian fit이고 여기는 US fit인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사이즈에 대한 인치가 다른 거야.
그래서 바지를 샀다. 이 청바지는 10년 동안 입기로 했어요. <laughs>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라고 합니다.
예. 조예가 깊지 않아서. 나 지금 오키나와의 아메리칸 빌리지 와 있는 것 같아.
오, 진정한 샌프란시스코네. 와, 줄 봐. 우린 아쿠아리움 갈 건 아니니까.
몇 분 남았나 볼까?
네, 몇 분 남았죠?
2분. 잘 맞춰왔다. 우와. 이제 일로 쭉 올라가면 그 돈 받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와, 파도 봐.
와, 와. 조스다, 조스. 조스. 저 앞에 노란 집 너무 예쁘다. 이 집이 저 멀리서 눈에 띄었어. 너무 예뻤어.
레스토랑 같은데.
아, inn. Inn이다, inn. 숙박업소네, 숙박업소. 오, <gasps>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 있고. 아, 지금 물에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어. 어머, 구경해야겠다. 여기로 들어가 볼까, 안에?
와, 서핑하네.
네. 와. 근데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야?
나 <laughs> 그 얘기할라.
<laughs> 도대체 어디서 누가 뭘 파는 거야? 여기 밑인가? 스낵 스낵. 와, 물놀이 하네. 어머. 어머, 여기 너무 좋다. 아,
이야, 달라 달라.
너무 자유로워. 나 놀고 싶다.
<laughs>
아.
그릴도 있네. 벤치 옆에 다.
아, 그렇네.
이거 하나 왔다 갔다 그랬다. 엄청 많다. 올 거야?
I watch you as you drive.
올 거야? 나 아무것도 없는데 먹을 게?
Do you know I'm looking?
먹을 게 없는데.
And I can't help but smile.
안 무서워하나 봐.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너무 신기하다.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오, 여기 볼거리가 천지야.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와. 아, 우리가 서 있는 데에서 파도를 한번 막아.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together?
그럼 부딪히잖아. 오른쪽으로 파도가 쭉 밀고 들어오는 거야. 높은 파도가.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Forever. Forever.
<laughs>
Thank you. Okay.
I watch you as you sleep.
It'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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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know I'm looking.
Thank you.
With you, everything's complete.
Thank you. Yeah.
Do you know
이건 간식입니다.
오, 되게 좋다. 네, 당연하죠. 이건 식사가 될 수 없습니다. 너무 귀엽다, 핫도그, 그치? 미쳤다.
우와.
진짜 미쳤다.
우와.
아니야, 한 입 줄게. 제가 먼저 먹을까요?
이거 먼저, 네.
진짜 맛없을 수가 없는 게 기름인지 버터인지 아주 잔뜩.
발라 있어?
맛있지? 진짜 맛있어.
어떤 느낌이냐면 유튜브 한 3일 안 보다가 보는 느낌?
너무 맛있다. 핫도그 처음 먹잖아, 미국 와서. 핫도그가 찐이었네.
왜 먹는지 알겠다.
응. 맛도 좋고 view도 좋고 난리 났구만.
아, 저렇게 이름을 불러주고 계속.
낭만 있는 것 같아. 맞아.
번호로 안 불러주고.
여기 또 올 수 있을까?
볼 수 있지, 마음 먹으면 우리가.
그 동네 동네로.
그렇네. Pacific Grove Gate라고 써.
얼만가? 카드 되겠쥬?
12.25.
그 동네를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한다더니 정말 사실이었다.
돈을 내야 들어갈 수 있는 마을이라니.
재밌다.
Welcome to Pebble Beach. How can I assist you?
Hello. Oh, we want to look around.
You want to do the 17-mile drive?
Yeah.
야.
Excellent. It's 12.25 on the card.
Yep.
야. 저 종이도 달라고 하자.
버스 타고 들어가면 한 명당 6달러야.
아,
우리는 그냥 무조건 차가 이득이지.
그렇네.
Here's your card. The receipt is good until sunset for re-entry at all gates, and then your map brochure.
오케이.
Head down the road here. When you get to the stop sign, continue straight, and then make your first right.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야, 여기가 유료 마을입니다.
되게 골프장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지금 여기 이거야.
17마일 드라이브. 그렇네. 진짜 골프장이에요. 이거 종이 좀 보고 갈까? 잠깐 섰다가. 이 동네에 대한 안내가 있는 것 같거든. 쭉 내려가.
쭉 크게 한 바퀴 돌면 되겠다.
그래. 그래. 뭐뭐가 있는지.
네, 일단 가시죠. 와, 파도 봐.
와. 우와. 우리도 잠깐 쓸까?
그럴라고.
그러자. 진짜 멋있다, 그치?
어마어마하네.
아, 이러다가 17개 다 쓰겄어. 원래는 차 타고 그냥 지나가려고 했었는데. <laughs>
Wish I knew just what it was, but why should I make a fuss? Just stay next to me, girl.
갑자기 이런 길이 펼쳐지네.
높이가.
사실 처음에는 이 정도의 가치가 있나 싶었거든, 보면서. 근데 재밌다. 근데 실제 사람들이 사는 집이 맞는 게 쓰레기통이 이렇게 있다. 엄청 크다, 그치? 누구누구 집이 더 큰가 이런 거 자랑하는 것 같아. 풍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시겠다. 근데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난 이제 배가 고파. 이제 밥을 먹으러 갔으면 좋겠어. 지금 나의 목적지는 나가서 옆마을이다.
들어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서브웨이 가자, 서브웨이. 그래. 서브웨이 가서 밥 좀 먹고 갈게요.
아, 알지? 서브웨이가 난이도도 엄청 높은 거.
어.
뭐 먹을래? Hello, we are good.
Must be 17.
Number 17?
Number 17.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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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ant a full on?
Yeah.
Good.
Hold on. Hold on, please.
What kind of Italian with pepper cheese?
Mm-hmm. Yes. Yeah.
You want this?
<laughs>
What cheese do you like?
Which is 어떤
I have pepper jack, provolone, American, or cheddar.
모짜렐라 할래? 아메리카노?
What?
American, please. Yeah.
Sorry, my English is not <laughs>
My English is
<laughs>
no problem. I understand you.
Okay.
Okay.
Bell pepper.
맞아. 맞아.
응?
우리 다 좋아한다.
We like everything.
Finish.
Yes.
We will try everything.
Do you like everything?
Yeah. Everything.
We will try.
Okay.
Okay.
Jalapenos too?
Yeah.
Oh yeah.
<laughs>
For the sauce, only roast garlic, or do you want mayo?
What would you recommend?
Roast garlic for the.
Okay.
Yeah.
You want this?
Yeah.
Or you want more? Do you like chipotle sauce?
Go. Yes.
Okay. It's up to you. We recommend.
I don't like the spice.
Ah, you don't like.
Ah, we like
But
We like spicy.
spicy.
yeah, the people say like chipotle.
음.
But you want
집에 okay. Yeah.
Yeah.
Want.
We like it.
음.
salt and pepper. Oh,
Pepper?
Pepper.
pepper?
Yeah.
Yeah, pepper.
You want separate?
Yeah.
Yeah. 진짜 많다.
어.
It's big.
Yeah, it's big.
Yeah.
It's for here to go.
For here, and can I get some one coffee?
For here.
One hot coffee.
Coffee?
Yeah.
I don't have
아.
Ah,
Okay. It's okay.
it's okay.
어.
any more just this.
That's all.
So no tip.
아, 오.
You can eat. You enjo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맛있다.
맛있어? 한국 서브웨이랑 비교하면 어때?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 야채가.
내용물이 엄청 많지.
응, 응. 빵도 한국엔 없잖아.
치즈빵.
응. 맛있어. 매콤해. 내용물에 크박스가
아까 추천해준 소스 되게 맛있다.
치폴레.
어.
어, 매워. 우리나라는 밑에 야채 같은 게 다 보이는데 여기는 안 보이니까. 아, 이 노란색이 피망인 줄 알았더니,
할라피뇨.
할라피뇨가 지금 두 종류가 들어있는 거구나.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할라피뇨.
이제 힘이 나는군요.
본격적으로 쇼핑하러 가시죠.
예. 1시간 걸립니다.
네.
준비됐습니까?
예. 예.
오, 많다. 70불짜리 50, 100불짜리 70불, 30% 정도 세일한다.
마음에 드는 거 보세요.
예, 이번엔 패스하겠습니다. 정신 차린 거예요. 잠바 사야 돼요.
어디 갈지 정하고 가는 게 좋겠어.
예.
아베크롬비, H&M, 갭,
언더아머?
나이키. 근데 룰루레몬 되게 저렴하다.
그치.
제품도 많고 한국 사람들이 와서 사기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프리미엄 아울렛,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이랑 그리고 나 저거 시몬 이거 어플 받은 거 있거든.
로고가 비슷하지.
우와! 할인이 있어. 보고 프리에 룰루레몬.
여기도 아울렛이고, 저기, 여기, 여기 다 아울렛이고. 보여? 횡단보도 건너는 사람 우리밖에 없는 거?
다들 그럼 차로 가지고 움직이나 보구나.
여러분, 걸어다니는 사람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셔츠 $98. 팬 색깔 셔츠 하나 사고 싶었는데 집을수록 비싸지네.
귀여워.
귀엽지? 아예 큰 거 사서 같이 입을래?
아니, 여보 사이즈로 사.
Let's go. 이거 여보 거랑 비슷한 거 같아. 보고 있어봐. 나 잠깐 저쪽 갔다 올게. 여보야. 여기는 맞을 것 같아서.
오케이, thank you. 한번 입어볼까?
응, 가서 입어봐. 결국 안 사기로 했어.
저렴한 것도 꽤 많이 있네.
어, 득템할 수 있는 게 있다.
콜롬비아 괜찮다. 10얼마야? 너무 커. 아니, 모자 달린 거를 살래? 모자 달린 거는 90. 너무 괜찮다. 여기다. 하나 더 큰데 큰 것도 입어봐. 얼만큼 커서 바보 같은지 좀 보자. 우와, 면도기가 이런 핏이 나오다니? 그럼 어떻게 나도 사야 되는데? 한번 입어봐볼까, 우리? 나는 여기 다 살 것 같은데 지금 뭘 가져온 거야?
그게 맞는 것 같다.
하얀색도 한번 입어볼까?
그게 나은 것 같은데?
커, 여보한테 좀.
그래?
크지?
그렇네.
어, 품이 커. <laughs> 갑자기 여기로 왔어. 저 돈티 얼마야? 25불.
일자 면출린 바지는 아닌가 보다, 이게. <clears throat> Yep.
갭 50%. 25불입니다. 이런 것도 다 25불이야. 안타깝지만 아울렛 어디에도 우리가 원하는 물건은 없었다. 어때? 나레이션 같지? <laughs> 와.
네, 오늘도 무사히 잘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